안녕하십니까. 지안 이영세입니다. 부모님의 그 묘터나 또 화장을 해서 납골당에 여는 칸에 있을 때나 그 터가 정말 완전 그 흉지에 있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의 그 저기 화장을 해서 납골당에 계시는 터라든가 또 공원 묘지 있다든가 이런 매장을 해서 산소에 모셨더라도 그 터가 정말 안 좋다면은 오백 년, 천 년이 돼도 구천에 있습니다. 아무리 생전에 착하게 살아서 바로 돌아가시자마자 상천에 갔더라도 터가 안 좋으면 너무 몸부림을 치고 괴로워서 구천에 떠돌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터가 마이너스 영 점에서 마이너스 삼십 점까지는 조상님을, 부모님을 귀양을 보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십에서 마이너스 칠십까지는 부모님을 교도소에 보냈다고 얘기를 합니다. 또 마이너스 팔십에서 마이너스 백이십까지는 정말 그 고통스러운 삼청교육대에서 교육받고 계신다고 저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자손들이 그 터에 따라서 증조부 산소로 인해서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죠. 그러다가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로 인해서 또 사주가 바뀌지요. 결정적으로 부모님 산소는 아주 우리한테 제일 중요합니다. 부모님 산소가 마이너스였을 때는 우리 사주가 마이너스 백십으로 딱 다운이 되죠. 그러면 나만 마이너스 백십이 아니라 내 아들, 딸, 내 손자까지도 사주가 마이너스 백십입니다. 그럼 아들, 딸이 마이너스 사주가 백십일 때는 결혼을 해도 상대적입니다. 그의 결혼을 해서도 마이너스 백십하고 같이 만나게 되죠. 좋은 사주를 가진 여자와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터에 따라서 사주가 높아지고 낮아지고 잘 살다가도 검판사가 사주가 좋아서 검판사가 되었더라도 부모님 산소가 안 좋아가지고는 사주가 이렇게 다운이 됐을 때는 하다못해 어떤 실수를 해가지고 추락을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많지요. 잘 나가다가 부모님 산소 잘못 모셔가지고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 우리 정치계에도 있고 고위직에 있는 분들 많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사주는 마이너스 백십에 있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부모님 산소는 분명히 마이너스 백십입니다. 전 안 가봤습니다. 얼굴만 보면 아니까요.
대통령은 사주 좋아서 대통령 되는 게 아닙니다. 사주가 좋아야 잘 먹고 잘 사는 재주, 또 시험을 쳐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재주를 주는 겁니다. 임영웅이 보세요. 임영웅의 사주가 백십 점인가 되고 이름도 이백 점이죠. 같은 형제 중에 똑같은 사주를 가지고도 형제 간에 더 잘 살고 못 사는 것은 또 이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름이 이백 점 만점인데 이름만 좋아도 먹고 사는데 사주가 안 좋았을 때는 건강을 잃는다든가 아니면 돈이 있어도 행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내가 이런 얘기했죠. 세계적으로 사주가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마이너스 백이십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우리나라 전부 다 그 무속인들은 전부 다 사주가 한결같이 마이너스 백이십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제가 참 풍수일을 하면서 사주가 마이너스 백십으로 태어난 자들이 참 장애인들을 많이 태어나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장애인들 보면 거의 다 사주가 마이너스 백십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전에 한번 방송에 나왔습니다만, 야, 우리 고 김모군이 사실상 마이너스 백십으로 태어났습니다. 백십으로 태어나서 건강하게 태어나면 중간에 참 이런 불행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백 점으로 살다가 부모님으로 인해서 백십이 되었을 때는 정말 재산이 다 없어진다든가 건강이 엄청나게 안 좋다든가, 또 진짜 암 환자들 크게 아픈 사람들은 조상님 산소를 의심해 볼 만도 합니다. 그럼 또 제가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마라톤 선수 그 이봉주 선생 있죠. 전에도 제가 한번 언급했습니다만은 이봉주 선수는 할아버지 산소가 마이너스 백이십, 할머니 산소가 마이너스 백이십, 아버지 산소가 또 마이너스 백이십. 이러다 보니까 정말 병명도 안 나오는 이런 참 불행한 일이 발생을 했죠. 조상이 때리는 건 병명도 나오지도 않지만 잘 낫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조상이 때리는 것은 조상만이 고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의 산소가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들 정말 많이 아프거나 사는 게 너무너무 고통스럽거나 많은 재산을 가졌는데도 그냥 막 뭐같이 사라질 때 부모님 산소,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를 의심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